안녕하세요, 우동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시청자분께서 컨텐츠 아이디어 제공을 해주셨는데 붓스키드로 대한민국 지도 그리기 바로 해보겠습니다. 구독해. 네, 그래서 여기 그림을 그리러 왔습니다. 일단 한반도를 그릴 거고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 컨텐츠를 제공해주신 시청자분님께 감사를 드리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해. 일단 허리 부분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허리를 이게 속도가 붙어야 돼가지고. 오, 오, 야야야야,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나가면 되거든요. 오, 그어주고, 야, 아니, 잠깐만, 일단 최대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이 나올지는 저도 모르고요. 저의 애국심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지도를 이쁘게 그리고 싶어하는 저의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씨, 이렇게 꺾어서 저기 연결해주면 됩니다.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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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laughs> 예, <clears throat> 이게 한반도 지도를 그렸습니다. 너무 똑같고요. 서울에 한 이쯤에 있거든요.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서울이 여기 있습니다. 이쯤이면 뭐, 그쵸? 잘 그렸죠? <laughs> 아, 독도, 독도, 울릉도, 그럼 그려줘야죠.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그리겠습니다. 제주도. 제주, 아이씨. 아, 아, 아. 이거 좀 깔끔했죠? 제주도, 독도, 독도, 독도 한 이쯤에. 되게 다 독도입니다. 독도 완벽하고요. 이 정도면 뭐, 누가 봐도 한국이지. 누가 봐도 코리아. 남북 간의 경계선을 그려줄까요? 대충, 오케이. 이게 남북입니다. 이렇게 한반도를 다 그려봤습니다. 네, 너무 똑같고요, 이거. 네. <laughs> 구독해. 이제 한번 그 유튜브 버튼 모양 있죠? 그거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건 좀 쉽기 때문에 이거는 뭐 누구나 그리지 않나 이건? 오, 잘 나와주네, 네모가. 이제 직진으로. 오케이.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이제 직진으로 이어주면 됩니다. 오케이. 오, 네모, 네모. 여기서 화살표 모양을 그려줄 건데요. 아! 씨발. 아니, 일단 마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완벽하죠? 여러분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이게 완성입니다. 구독해. <laughs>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원하시는 그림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 달아주세요. 제가 그림을 또 잘 그리니까, 예, 저 거의 화가 수준이기 때문에 보고 싶으신 그림 다음에 또 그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주행 영상 감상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아, 보지마.